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오늘 또 한번 알아서 알아서 스쿼드 가볼 예정인데 주인분이 주맨을 끼고 AS 모나코로 간다고 하셨기 때문에 AS 모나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나코바.
주맨 끼고 모나코 상당히 또 매력적인 팀이기 때문에 어떤 느낌으로 나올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갑니다. 자, 일단 근데 주인분이 음바페 하나 들고 계시는데 뭐 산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나왔다고 하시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박주영이 필요합니다. 주맨 일단 새로 나온 카드 은카 요새 얼마 정도 하나?
주맨.
역시 185. 와. 자, 이제
네.
아스날에서 같이 쓰는 게 아닌 모나코에서 같이 뛰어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아, 앙리. 나쁘지 않죠.
앙리입니다. 자, 앙리와 주맨이 아스날이 아닌 모나코에서 일단 첫 번째로 만나겠습니다. 윙자리에 얘도 있어요. 폴란트.
가능하죠.
이거 가능하거든요. 근데 이 형님을 톱에 써도 되겠다.
지금 현역이야.
투톱에 이 형님을 쓰고 윙에다가 앙리를 써도 되겠어. 왜냐면 앙리가 가마차기가 좋으니까.
그렇지.
잠깐만, 우리가 또 모를 수 있으니까 AS 모나코의 공격진이 또 누가 있는지.
네, 이제 진짜 이거 싫어하는 거 아시죠?
네.
이때 오바메양이 주맨의 원래 후보.
아, 그쵸. 오바메양. 예, 이 형님 있었지.
이거 싫어합니다. 이거 싫어합니다.
근데 진짜 아쉬운 게 뭐냐면 오바메양도 시즌 좀 새로 나와야 돼.
언제부터 안 나와?
언제부터가 끊겼어, 오바메양이.
그럼
일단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투볼란치인데 저 자리에는 볼란치에 좀 괜찮은 선수가 있습니다. 하나 새로 나온 거 틸레만스.
누구야? 아, 틸레만스. 아, 틸레만스 가능하지.
이 형님 양발이거든요.
아, 이거 가능해. 맞아, 맞아, 이거 가능해.
양발이 좀 느리긴 한데 패스라든가 중거리 슈팅이 되게 좋고 뭐 천천히 빌드업하기 좋은 선수기 때문에 일단 저는 틸레만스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뿌띠.
아, 맞네. 엠마뉴엘 뿌띠.
예, 돈만 된다면 솔직히 아이콘 박는 게 미패까지도 가져가면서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이렇게 아, 좋아 팀이 여러분들.
오, 괜찮겠는데?
잠깐만요. 일단 뿌띠는 당연히 되죠. 에이스 모나코 당연히 되고, 잠깐만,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좀 놓친 선수가 있는지 한번 CDM을 찾아보자면 파비뉴, 얕바리, 예, 바가요코, 고강 없으면 힘들고.
파비뉴가, 그쵸, 파비뉴 있죠. 아, 진짜 박아야겠다.
자, CDM은 좀 힘듭니다. 여기 CDM 좀 아쉽고, 중미 쪽 틸레만스 나왔고, 추아메니, 어?
아, 슈맨.
현역에 이 선수 괜찮네요.
나쁘지 않죠.
골 결정력 106, 슛파워 107, 중거리 106, 187. 짤패랑 긴패가 좋고, 약발이 어차피 좀 똑같이 3이라서 만약에 아이콘 뿌띠가 급여가 좀 터진다면은 저는 이 선수 데리고 오는 것도 괜찮아 보여요. 그쵸, 추아메니. 그 다음 파브레가스, 파샬리치도 있네. 약간 이런 선수들이 좀 존재하긴 하거든요. 일단은 급여를 보고 만약에 급여가 좀 무리가 된다 하시면 뿌띠를 빼고 추아메니로 들어가면서 급여를 한 3 정도 아끼는 생각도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예. 자, 센터백을 볼게요. 센터백. 여기에 아마 글리크 있을 거야. 글리크.
글리크. 백백이 좀 아쉬울걸?
그 다음에 미랑.
아, 센백이 아쉽다.
샘백이 아쉬울 것 같아. 수비 쪽이 내 생각에.
이런 거는 못 구하잖아. 스피드 빼고.
제한.
생지야 또. 아씨. 디알로 있네.
어? 디알로 있다. 디알로 차라리 이런 거 써줘야 돼.
112. 와, 얜 좋지. 얘 빠르지.
디알로 이런 거 써줘야 돼.
디알로 한 자리 들어간다 치고 은클루도
이수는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나는 글리크에다가 디알로.
Not bad, not bad. 아, 디알로 괜찮다.
예. 930억. 만약에 디알로를, 아, 그치. 여기 뿌띠를 빼고 여기에다가
뿌띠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추맨.
<laughs> 추아메니를 집어넣으면 880억. 급여도 여유 있고.
이거야.
이렇게 하자. 뿌띠 빼고.
이거야. 이거야.
잠깐만. 아까 글리크가 일단 하한가로 걸어놔보자. 혹시 모르니까.
아,
예. 어차피 이거 생방 아니라서 누가 안 뺏어간다고.
아, 그치, 그치.
일단은 이거 하한가로 믹슈가 아니면 빨리 들어가서 줘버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그럼 20억 아꼈지. 일단 AS 모나코 키퍼가 누군갑쇼? 로메로. 로메로 라이브로 가면 급여 퉁칠 수 있는데.
완전 사기죠.
르꽁트 아니면 리피에 있는데 르꽁트가 키가 작아가지고 얘는 소극적 달려있고 지금 제일 좋은 게 로메로네요. 예.
로메로가 최고 같은데 이러면?
로메로는 지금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라이브로 써도 급여 6달이기 때문에 예, 풀백에다 고급여를 얹어줄 수 있겠죠.
맞죠?
급여를 풀백에다 투자한다 치면은 28, 14, 14, 맨디, TC 맨디 금카도 되고 19챔도 되는데 TC 맨디로 해서 금카 땡기셔도
지금.
크로스 4차이, 수비 스탯 19챔은 금카가 얼마인가요? 50억대예요. 비쌉니다. 혹시 맨디 말고 왼쪽 풀백이 또 좋은 선수 있나?
아?
취르자와!
퀴르자와. 근데 맨디가 피지컬이 좋아서.
낮은 거 잠깐 오른쪽을 먼저 봐야겠다.
오케이.
오른쪽에 개인데 헨릭스 CD배 60억 존나 비싸다.
헨릭스.
와, CD배 너무 단가가 센데? 이것도 70억이야? 왜 저리 비싸? 헨릭스로 갈까? 차라리 헨릭스.
그치, 차라리 그렇게 해야 돼요.
와, 이거 7카만 써도 존나 좋네. 그래서 이렇게 비싼 거네 얘가.
그러면 헨릭스가 맞는 것 같아.
개인적으로 CD배를 놓치기가 너무 아깝고 일단은 뱅자민 맨디도 좋은데 이 방법이야. 이게 1번입니다. 믹슈님 한번 봐주세요.
네.
믹슈님 보시기에 믹슈님도 한번 판단해 주시고 요게 1번. 자, 그 다음에
이것도 괜찮다. 어? 아니, 굳이 CD배 안 써도 되겠는데?
그죠? CD배 안 써도 이것도 좋아.
이거 괜찮네요. 저는 2번이요.
2번.
아, 저는 미패가 없는 줄 알았어, 지금 한쪽에. 근데, 이거 괜찮은데?
아, 있어. 자, 주인분에게 1번과 2번을 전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주인분이 선택을 하라고 하겠습니다.
오케이.
1번 오케이. 자, 1번으로 하시고 돈 남으면은 CD배 사신다고 합니다.
오케이.
후보에. 오케이. 그럼 일단 이대로 가볼게요. 돈이 될지는 모르겠다 이게. 추아메니를 싸줄 수 있어? 6, 6, 7, 1.
175. 저희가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가격이랑 해서 최대한 우리 주인분의 계정에다 싸게 드렸거든요.
네.
싸게 드렸는데 지금 약간의 가격이 좀 차이가 좀 있다 보니까 마지막 키퍼만 나중에 주인분이 금카를 돈 모으셔가지고 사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예.
진짜 싸게 들었는데.
진짜 뭐 주면부터 해서 지금 다 싸게 드렸고 막 한데 여기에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가격이랑 약간 다르다 보니까 살짝 차이가 났거든요. 근데 요것만 나중에 주인분이 돈 모으셔가지고 로메로만 금카 다시면 됩니다. 나머지 제가 다 세팅해놨습니다.
오케이. 맞아.
일단 레벨 찍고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자.
팀을 완성했습니다. 자, 로메로는 나중에 주인분이 금카를 다실 거고 일단은 AS 모나코 급여 200으로 완성했고요.
맞아요.
모나코 역시 팀 컬러 봤습니다. 지금 모나코는 능력치를 뭘 받냐면 위치 선정과 헤더.
너무하다.
에이, 별로네요.
에이.
예, 능력 좀 아쉽다 모나코.
에이.
자, 일단 앙리 같은 경우에 이렇게 능력치를 받아주면서 역시 뭐 앙리는 앙리다 라고 볼 수 있었고요.
그냥 깡리. 그렇죠.
거기에 주맨. 자, 주맨도 속력이나 뭐 골 중거리 슈팅, 와우, 너무 좋아요. 사실 굉장히 좋은 능력치를 가지고 있는 양발로 태어났기 때문에 주맨이 이제는 폭발할 때가 됐다.
맞죠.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에 또 폴란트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폴란트는 주인분이 왔다 갔다 써도 됩니다. 예.
맞아.
여기는 사실 앙리의 침투를 이용할 거면 여기 쓰시고 폴란트의 또 움직임을 이용할 거면 여기 쓰시면 됩니다. 본인이 맛깔나게 쓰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음바페 원래 들고 계신 카드는 제가 그대로 넣어놨습니다. 음바페 능력 좋아요. 거기에 슈아메니인데 사실 뿌띠를 쓰려다가 저희가 뿌띠를 포기하고 뿌띠가 너무 비싸요.
어.
예.
120이요.
그래서 일단은 뭐 요런 능력치를 또 가지고 있는 슈아메니를 사용을 했는데 피지컬 120을 활용한 강뚝이 있는 187의 선수. 예, 뿌띠도 어차피 약발 3이었거든요.
맞아요.
거기에 틸레만스의 양발 빌드업 상당히 좋습니다.
스킬별 모든 걸 갖춘 남자.
이 선수는 언젠가 저희가 한번 레스터 시티 할 때 또 써볼 예정인데 상당히 여기서도 좀 매력적인 카드고요.
그렇죠.
자, 그 다음 글리크 금카.
어.
좋아요. 예, 이거 능력 더 오르면 스피드도 뭐 더 찍을 거니까 110까지 나올 것 같거든요.
그렇죠.
예, 상당히 좋습니다. 거기에 디알로도 스피드 빨라요. 187.
좋다.
거기에 저희가 지금 맨디와
풀백에 이제 투자를 좀 했죠.
헨릭스까지.
그렇지.
이거는 팀 컬러 깨지면 사실 이 포백 라인은 진짜 좋을 거예요.
맞죠.
예, 키도 크고 스피드도 빠르고 하기 때문에 이 포백 라인에서 가져가는 무언가들이 있을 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남이죠.
바로 한번 출정식 꽂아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주맨 가자.
모나코박. 이게 신상이 많아 지금 모나코에. 자, 글리크. 유니폼 이쁘다.
나이스.
와, 오.
오, 뭐야? 너 윙어니?
오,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우리 피지컬 형님. 앙리?
아, 앙리가 왜 그런 실수를?
아.
자, 폴란트 건장 상대방 넘어뜨리죠.
그렇죠.
아, 까비 까비 까비. 아이씨.
음바페? 앙리. 아.
오, 잘 막아.
베이스 개빨랐는데.
올려보자.
틸레만스. 오.
글리크.
오, 역시.
야, 역시 이 체형을 활용을 해야 돼 사실.
글리크 몸이 되니까. 그치, 그치, 그치. 오.
틸레만스의 양발과 글리크의 조합으로 첫 번째 골 좋습니다.
맞죠? 안 돼요.
오, 글리크가 다 해주네.
그러니까요. 자, 앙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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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리. 오, 앙리. 주맨.
주맨!
역시 모나코박. 오, 오, 오.
야, 역시 주맨입니다.
깔끔했어. 역시 모나코. 모나코에는 박주영. 주맨. 업사이드 아니죠. 이게 침투야. 이게 침투야. 이게 침투야. 앙리의 침투.
그러니까 주인분이 앙리의 침투를 원하면 저 자리, 앙리의 가마차기를 원하면 윙.
와. 폴란드랑 바꾸면 되죠, 그치?
이거 봐, 침투 봐. 이거 지금 주인분 사이렌도 없었어요, 심지어.
삐용이 억제한 거야, 이거. 좋아 보여, 확실히.
주맨! 역시 양발의 주맨이다.
양발잡이.
야, 여기 지금 이 팀에 주맨과 추맨이 다 있네.
주맨, 추맨 다 있어요. 싹 다 있어요. 오, 간다. 주맨 간다. 주맨 간다.
왜 이게 나오지? 됐다.
어쨌든 성공. <laughs> 저거 아니긴 했는데 어쨌든 성공.
믹슈가 말한 거 쓰려고 그랬는데
근데 어쨌든 성공해서 오히려 좋았어.
이거
오히려 좋았어.
<laughs> 오히려 좋았어.
아, 틸레만스 양발. 이거 봐. 추아메니 얘가 진짜 얘가 괜찮아.
맞죠?
나이스 주맨. 와, 이씨. 아니 주맨 진짜 좋은데 양발이라?
정말 진짜 좋아요.
슈팅력이 너무 깔끔하다. 또 맨디. 와, 저 맨디 개쩐다 진짜. 이거죠. 앙리 침투. 야, 역시 앙리. 예. 제가 분명히 드리블을 때린다고 때린 것 같은데 디쉬 나가가지고 조금 놀랬습니다.
그렇죠.
나간 줄 알았는데 <laughs> 들어갔네요.
자, 틸레만스. 아, 까비.
와!
이게 폴란트.
뭐야?
폴란트.
ZD야 이거? 나 지금 ZD를 누르긴 했거든 내가?
오. 그럼 ZD네.
근데 뭔가 그냥 DC처럼 나왔어. 아, ZD였네.
아, ZD 연락이네. 와.
와, 폴란트 뭐냐?
지렸다. 와, 뭐야.
진짜 좋다.
사빈조.
이렇게 해서 AS 모나코에 우리 주맨을 끼고 한번 팀을 짜봤습니다.
그렇죠.
자, 박주영을 필두로 사실 이제 AS 모나코부터 해서 여러 가지 팀이 나올 수 있는데 우리 주인분의 팀은 사실 급여 200으로 완성한 팀의 밸런스가 좀 잘 잡혔어요.
맞아.
아까 CD배를 써도 되니까 CD배가 들어오면 이제 그 아까 그 투레, 알마미 투레가 들어와도 충분히 급여가 된다.
오, 진짜. 맞아. 그래. 근데 맨디 너무 좋았어.
예, 맨디가 근데 저는 이게 원래 전 옛날부터 맨디를 좀 좋아하는 게 약간 스피드랑 이런 체형적인 부분에서 풀백에서 진짜 잘해주거든.
맞아.
예, 그래서 저는 이 선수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또 써봤습니다. 주인분 잘 쓰시고 쟤는 피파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주맨은 주맨이었다. 주맨과 추맨이 있는 바로 그 팀 AS 모나코였습니다.
춤에 AS 모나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